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거룩한 주일 먼저 새벽 제단으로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그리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이 시간 깨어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너진 일상, 멈춰버린 예배입니다. 무너진 일상, 멈춰버린 예배. 자, 오늘부터 요엘서를 우리가 사순절 어, 시작하기 전까지 딱 삼 장의 말씀인데 딱 마무리되겠는데, 오늘 이 요엘서에 담긴 귀한 은혜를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요엘서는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을 가진 어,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자, 이 선지자의 이름 자체가 곧 메시지와 같은데, 자, 모든 것이 무너지고 약탈당한 그 현장에서도 결코 변하지 않는 단 하나의 진리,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고 통치자이시다라는 이 고백을 이끌어내기 위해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십니다. 그래서 요엘 일 장은 시작부터 질문으로 그 시작을 여는데, 이 절의 말씀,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라고 묻습니다. 자, 이 구절을 우리가 가만히 묵상해 보면, 자, 우리가 인간이 축적해온 모든 경험적인 지식, 어떤 역사적인 지식이 한낱 무용지물이 되는 전무후무한 재앙의 시작을 알리는 경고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요엘 일 장을 딱 펴며 가장 먼저 직면해야 할 이 질문은 바로 이것인데, 자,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에게서 먹을 것과 마실 것, 심지어 성전의 예배까지 중단시키시는 이 잔혹해 보이는 방식, 그 심판을 택하셨는가? 바로 이 점에 있습니다. 우리가 사 절에 다시금 볼 테지만 사열에 나열된 팥중이, 이게 메뚜기의 일종인데, 자, 그 다음에 메뚜기, 느치, 황충, 이 모든 모습들은 단순한 곤충의 습격이 아니라 이것은 철저한 박탈의 단계적인 묘사를 그려내는 상징적인 이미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당연하게 누리던 그 풍요가 사실은 하나님의 손끝에서 나오는 은혜였음을 그 공급이 끊어지는 그 순간에야 깨닫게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고대 이스라엘에게 농작물이란 것은 단순한 경제적인 수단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하나의 척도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가 마르고 무화과나무가 시든다는 것은 곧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기쁨의 근원, 생존의 근원이 말라버렸음을 의미합니다. 자, 오늘날 우리의 상황이 어떠한지, 우리는 기술의 발달, 경제적인 안정을 통해 내일의 안녕을 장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때때로 예기치 못한 질병이나 때로는 경제적인 위기와 때로는 사람들과의 관계의 붕괴를 통해 우리의 당연함을 흔들어 놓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 흔들어 놓는 목적은 우리를 다시 한번 깨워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게 하려는 데 있습니다. 이제 오늘 이 새벽에 메뚜기 떼가 휩쓸고 지나간 그 황량해진 이스라엘의 들판을 함께 살펴볼 텐데, 자, 먼지 날리는 그 황무지에서 왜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굵은 베를 입히시고 모든 백성을 성회로 모으시는지, 그리고 그 아픈 부르심 속에 남긴 하나님의 그 절절한 그 마음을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가 무엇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도, 되돌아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당연한 것을 거두시고 들을 귀를 여십니다. 당연한 것을 거두시고 들을 귀를 여십니다. 자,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볼 텐데, 자, 요엘 선지자가 선포하는 메시지의 그 서막은 바로 들으라는 강력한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자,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자, 왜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귀를 기울이라, 들으라 말씀하고 있을까? 자, 그것은 그들이 그동안 하나님의 그 세밀한 음성, 이것은 다 귀에, 이 음성에는 귀를 닫아버리고 세상이 주는 풍요 그 소리에만 반응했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제 그들의 귀를 강제로 여시기 위해 하나의 사건을 일으키시죠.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혹독한 재앙입니다. 자, 우리가 사 절에 나열된 메뚜기 떼의 행렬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자, 이 네, 아, 네 단어, 이 메뚜기의 종류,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자, 이것보다는 이 단어가 주는 의미는 바로 재앙의 점진성과 철저함을 상징합니다. 자, 그러니까 팥중이가 훑고 지나간 자리에 메뚜기가 오고 그 나머지를 느치와 황충이 갉아먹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것이 하나도 없게 하시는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을 의미합니다. 자, 고대 농경 사회에서 메뚜기 재앙은 정말 철, 절절한, 정말 처절한 재앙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요엘이 전하고자 하는 영적인 핵심은 경제적인 파탄 그 자체가 아니라 이 재앙의 본질은 바로 당연함의 상실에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곡식을 거두고 포도주를 마시는 것, 자신의 권리이자 당연한 자연의 이치, 법칙으로 여겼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메뚜기라는 그 작은 미물을 보내서 그 당연한 일상을 단번에 마비시켜 버립니다. 자, 이것은 우리에게 중대한 영적인 도전을 주지요. 자, 우리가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숨을 쉬며 일터로 나가고 가족과 식탁에 앉는 이 모든 일상이 우리의 실력, 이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이 메뚜기 떼를 막아주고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은혜라는 겁니다. 자, 삼 절을 말씀을 보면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자, 하나님이 이 끔찍한 재앙의 기억을 대대손손 물려주라 말씀하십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 인간은 바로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이죠. 풍요가 찾아오면 고난의 때에 베푸신 하나님의 손길을 가장 먼저 잊어버리는 그 우리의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지, 더 높은 점수를 받는 것, 더 좋은 직장에 들어가는 법, 더 많은 메뚜기, 소유를 축적하는 법, 이것만 가르치고 있지 않는지를 우리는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일깨워 주시는 것은 내 자녀에게 하나님이 없으면 모든 소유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음을 가르치라라는 것이죠. 오직 여호와만이 우리 인생의 주인임을 가르칠 것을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손, 우리의, 우리가 움켜쥐고 있는 곳에서 무언가를 거두어 가실 때 그것은 때로는 우리의 귀를 닫힌 귀를 열기 위함입니다.
손에 쥔 것이 많, 많을 때는 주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지를 않습니다. 내 주머니가 든든하고 내 계획대로 일이 술술 풀릴 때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서도 내 요구사항만 쏟아놓을 뿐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에는 귀를 기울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무언가 결핍과 때로는 어려움에 닥쳐 있다면, 당연하게 누리던 건강이 흔들리고 때로는 평탄하던 사업에 메뚜기 떼 같은 시련이 들이닥쳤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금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단 한순간도 스스로를 지킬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공급을 멈추시면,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그 장막을 걷어내시면 우리는 팥중이와 황충 앞에서 무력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시며 내 힘으로 살 수 있다는 그 착각, 그 교만으로부터 벗어나 무엇보다 고난의 때에 우리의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귀 기울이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할 때 재앙은 더 이상 재앙이 아니라 회복으로 가는 통로가 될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당연한 은혜를 감사로 고백하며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즐거움을 거두시고 애통의 옷을 입히십니다. 즐거움을 거두시고 애통의 옷을 입히십니다. 자, 오늘 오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인데, 자, 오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던 세상적인 즐거움이 어떻게 철저하게 파괴되고 그 자리에 왜 애통함이 있어야 하는지를 처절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데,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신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취하는 자들, 단순히 알코올에 어떤 중독된 자들만을 의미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없이도 세상이 주는 안락함과 쾌락에 취한 모든 세대를 향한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자, 그들이 즐기던 단 포도주, 이 포도주가 입에서 끊어졌다는 것은 인생의 달콤함을 제공했던 모든 세속적인 것들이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그 섭리 아래 모든 것들이 끊어졌음을 뜻합니다. 자, 고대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포도주라는 것은 기쁨과 하나의 축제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그 기쁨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도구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끊어내신다는 겁니다. 취기를 깨고 직면하는 현실, 그것은 고통스럽지만 그러나 그 고통이야말로 살기 위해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생존의 시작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재앙의 성격을 강력한 이방 민족의 침략에 비유합니다. 자, 말씀을 보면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자, 메뚜기 떼의 파괴력을 사자의 이빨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재앙이 단순히 잎사귀 몇 개를 갈아먹는 수준이 아니라 인생의 근본을 무너뜨리는 아주 치명적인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특히 칠 절의 말씀을 보면 내 포도주를 멸하며 내 무화과 나무를 긁어 하얗게 벗겨서 버리니라는 표현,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 자, 껍질이 벗겨져 하얗게 드러난 나무줄기, 더 이상 수분을 빨아올릴 수 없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이토록 처참하게 날 긁어내실까? 거칠애와 위선, 그리고 하나님 없이도 풍성해 보였던 거짓된 것들을 다 제거하시기 위함입니다. 하얗게 드러난 우리 인생의 빈 줄기를 바라보며 우리는 비로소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떠올릴 수 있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즐거움을 거두시는 그 목적을 팔 절과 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자, 팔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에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라고 기록합니다. 가장 기쁨을 기대했던 신부가 결혼 직전 남편을 잃은 그 슬픔, 그 형언할 수 없는 고통으로 애곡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적당한 후회가 아니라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슬픔이지요. 자, 더 나아가서 십삼 절에서는 제사장들을 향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굵은 베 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라고 명령하십니다. 자, 왜 하나님께서 기쁨의 축제가 있어야 될 성소에 울음소리가 가득하게 하실까? 그것은 바로 예배의 형식이 다 무너졌기 때문이죠. 자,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제사가 중단된 것을 넘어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그 생명의 줄이 끊겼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에는 무관심했던 그들의 영적인 가식을 다 깨트리기 위해 기쁨의 소리를 슬픔의 소리로 바꿔버리신 것이죠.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 사라진 그 자리에 하나님이 주신 희락을 채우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죄, 우리의 영적 무너짐을 보고 다시금 애통하는 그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자, 더 나아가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라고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밭의 모든 나무가 시들고 토지가 황무해졌을 때 인간이 만들어낸 모든 즐거움은 끝이 납니다. 자, 그런데 바로 그 지점에 소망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내가 만든 기쁨, 내가 움켜쥐고 있었던 것들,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내려지고 말라버렸을 때, 사라졌을 때 비로소 마르지 않는 샘이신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즐거움의 마름이 분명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웃음소리가 떠나고 그 자리에 베옷을 입어야 할 것 같은 무거운 슬픔이 자리 잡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때로는 애통의 옷을 입혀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오랫동안 세상의 포도주에 취해 하나님 없이도 행복할 수 있다는 교만에 취해 살아가고 있진 않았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삶을 되짚어 보시며 세상이 주는 단 포도주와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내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이고, 다시 한번 우리의 메마른 곳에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으로 가득 찰 때 진정한 기쁨, 진정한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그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는 형식의 틀을 거두시고 금식의 성회를 소집하십니다. 형식의 틀을 거두시고 금식의 성회를 소집하십니다. 자, 오늘 십사 절의 말씀을 볼 텐데, 자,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회복을 위한 구체적인 지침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예배, 모든 생업을 전폐하고 목숨을 걸고 매달리는 성회의 모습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지금 장로들로부터 모든 주민에 이르기까지 모든 국가, 모든 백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나오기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 재앙의 원인이 메뚜기라는 곤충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영적인 타락과 기근에 있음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기 위한 것입니다. 자, 십오 절은 이 재앙의 정체를 밝히는데, 자, 슬프다 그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자, 요엘은 전능자와 멸망이란 단어를 동시에 사용하는데, 자, 우리를 보호하시던 전능하신 그 팔이 이제는 우리를 치시는 심판의 팔이 되어 나타나셨, 나타나셨다는 그 두려움을 이 대목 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기에 여호와의 날은 이스라엘이 고대하던 승리의 날이 아니라 죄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일어나는 그 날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그 참혹함을 기록하는데, 먹을 것이 끊기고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가며 창고가 비고 곳간이 무너지는 것을 기록하지요. 단순한 경제난을 넘어 하나님의 복이 원천적으로 끊어진 그 고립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통찰을 얻게 되는데, 자, 우리가 가진 제도나 우리가 가진 시스템이든 우리가 가진 종교적인 전통은 여호와의 날 앞에 아무런 보호막이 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형식의 틀을 거두실 때 우리가 의지했던 모든 인위적인 것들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마지막 십팔 절과 이십 절은 인간뿐만이 아니라 가축과 들짐승까지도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광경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가축이 울부짖고 솟대가 소란하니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고통 속에 신음하는 이 장면, 인간의 죄로 인해 땅이 저주를 받고 짐승들까지 고통받던 이 현실 앞에 선지자 요엘이 결단합니다. 결단하는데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하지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지자의 개인의 기도를 넘어 공동체의 대표로 중보의 부르짖음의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이 거친 들을 사르고 가뭄이 시내를 말라버린 극한의 상황에서 선지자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주님을 향해 부르짖는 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주 드리는 익숙한 예배, 습관적인 기도, 열정 없는 찬양의 그 외형적인 모습 다 하나님께서 거두고 내시고 그 진심을 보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삶에 때로는 어려움과 때론 염려와 걱정이 있다라고 한다면 다시 우리 삶을 되짚어 보시고 하나님 앞에 내가 부끄럽게 살아오진 않았는지, 혹여나 하나님 앞에 내가 위선과 교만으로 살아오지는 않았는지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고 주님께 더욱더 부르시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복과 위로를 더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픈 상처도 싸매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엘 선지자를 통해 우리에게 영적인 안일함을 깨워주셨으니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던 일상의 풍요가 주님의 손길이었음을 잊고 교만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메뚜기 재앙처럼 우리의 인생의 외형적이고 위선적인 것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또한 벗겨내실 때 우리가 세상 포도주에서 깨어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언제나 형식적인 예배 가운데 있다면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늘 주님 앞에 나아가 부르시지 못했던 우리의 교만과 나약함이 있다면 다시 한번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 되심을 믿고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들을 토로하며 부르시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을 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